10장은 요세푸스의 길입니다. 요세푸스의 길은 성공을 위한 신앙의 길입니다. 요세푸스는 매우 경건하고 똑똑하며 재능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파, 사두개파, 에세네파를 모두 공부했고 광야에서 금욕적인 삶도 살았습니다. 종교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엘리트였지요. 그러나 그는 예수님과 부활 공동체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전쟁과 위기의 순간마다 그는 신앙보다 생존을, 순종보다는 성공을 선택했습니다. 동굴 속에서 동료들이 죽어갈 때도 그는 살아남는 길을 선택했고 로마 제국에 항복하여 명예와 부, 안정된 삶을 얻었습니다. 요세푸스의 길은 이렇습니다. 그의 길은 매우 현실적이고 매우 똑똑해 보이지만 결국 하나님을 자신의 성공을 위한 도구로 만드는 길이었습니다. 이 장에서는 열심당이 나옵니다. 열심당의 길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는 길입니다. 열심당은 요세푸스와 전혀 다른 길을 걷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들은 타협하지 않았고 로마에 굴복하지도 않았으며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정의와 공의를 외쳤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라면 폭력도 필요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마사다에서 960명이 집단 자살을 선택했습니다. 또한 로마의 통치 아래 단 1분도 살지 않겠다는 신앙적인 결단도 있었습니다. 열심당의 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위해서라면 우리가 직접 심판자가 되어도 된다. 그러나 이 길은 결국 하나님의 열심을 인간의 분노로 바꾸는 길이었고 하나님 나라를 인간의 힘으로 앞당기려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길은 폭력 없이 불타는 길입니다. 예수님의 길은 이 두 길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예수님은 로마와 타협하지도 않으셨고 열심당처럼 칼을 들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는 열심당 못지않는 불같은 에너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불에는 분노도 폭력도 없었습니다. 이 책은 그 힘을 호모수마돈이라고 말합니다. 즉, 한 마음으로 성령 안에 반응하는 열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에너지는 기도 속에서 형성되었고 부활의 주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유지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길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싸워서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고 하나님이 일하심으로 드러난다.
이 세 길의 결정적 차이는 이렇습니다. 요세푸스의 길은 살아남기 위해 신앙을 이용하는 길이었고, 열심당의 길은 하나님을 위해 폭력을 정당화하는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길은 생명을 내어주고 기도로 하나님께 모든 주권을 맡기는 길입니다. 흥미롭게도 요세푸스와 열심당은 예수님보다 훨씬 눈에 띄었고 더 많은 영향력과 추종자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세대를 넘어 생명을 살린 길은 오직 예수님의 길뿐이었습니다. 이 책을 마무리하며 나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나는 지금 요세푸스처럼 성공을 위해 신앙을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가? 열심당처럼 하나님의 이름으로 분노하고 있지는 않은가? 아니면 기도 속에서 조용히 예수님의 길을 걷고 있는가? 이 책은 우리에게 더 잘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묻습니다. 나는 끝까지 예수님의 길을 걸을 것인가? 이 책을 마치며 이곳에 계신 모든 선교사님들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길을, 또 다윗처럼 회개의 길을, 그리고 이사야처럼 거룩의 길, 아름다운 복음의 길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